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대학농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재범입니다. 너의 꿈을 춤추게 하라 이천이십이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여대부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수원으로 왔습니다. 울산대학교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연아, 전지원, 천일화, 신혜주, 권나영 선수가 먼저 출발하는 어, 울산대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울산대학교는 일단은 일 학년 선수 없이, 자, 수원대학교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류자언, 강민지, 임진솔, 이나라, 이예림 선수 다섯 명이 먼저 출발합니다. 이나라 선수만 일 학년입니다.
네, 오늘 이나라 선수와 권나영 선수의 일 대일 매치도
자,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먼저 울산대학교가 볼을 따내면서 공격 시도합니다. 크진 않지만 또 한 번 걸리기 시작하면 부담되는 키 차이입니다.
음, 맞아요.
빙글 돌면서 올립니다. 두 점.
어,
이나라.
이나라 선수 아주 수비 잘해줬어요.
예, 몸으로 붙여주면서 아, 그러나 reverse 레이업 두 점.
아,
이걸 잘라 들어가는 신혜주입니다. 됐고 오른쪽으로 연결 멈췄고 다시 뒤로 류자원 쏩니다.
들어가나요? 어,
쓰리포인트 류자원 석점.
대학리그 첫
지난해 일 차 대회 때는 일 학년이기도 했습니다만 좀 많이 좀 아쉬웠거든요.
어, 패스 좋았어요.
아, 좋은 패스, 높이를 이용한 득점. 자, 이예림 선수가 이번엔 안쪽, 그리고 백수정 레이업.
그렇죠. 네. 어, 패턴이 정확하게 잘 해서 볼 배급도 잘 해주고 어, 득점은 없지만 그래도 자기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천일화 선수가 먼저 잡고 있습니다. 울산대학교의 공격으로 이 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권나영, 천일화 선수가 돌아와 있습니다. 다시 이어받는 권나영, 미들레인지 높게 포물선 득점 연결이 됩니다.
아, 드디어 필드골이 들어갔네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길게 이예림 올립니다.
성공, 성공하나요?
두 점.
네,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네, 수비에 이어 공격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외곽에서 좀 터져주면 이 존 디펜스를 깰 수 있는데 백수정 좋습니다.
그렇죠. 아, 좋았어요. 맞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가운데서 나오는 볼들이 네.
천일화의 석점, in and out. 리바운드 권나영 직접 rim attack and one.
어, 너무 좋았어요. 지금.
자, 권나영 바스켓 카운트입니다. 꼬박꼬박 성공해내고요. High-low 게임.
그만큼 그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에 질세라 이나라 선수가 또
모처럼 반대로 나오는 공 유자원 쫓아냈고 그리고 세 바로 빼면서 bank shot.
잘했어요. 네.
류자언가 들어와서 석점을 쏴봅니다. 불발 리바운드 그리고 바로 putback 득점.
아, 천일아 선수 키는 작지만 정말 하고 넘어져도 일어나고.
그렇죠. 그러나 가로채기가 나왔어요.
어, 수비 좋았어요.
수원대학교 속공 기회 류자언 레이업 두 점.
들어가나요? 아, 이런 것들이 분위기를 살.
빠르게 나가봅니다. 류자언 속도가 붙었어요.
어, 엄청 빨라요.
류자언 and one.
어, 카운트 one shot. 어,
울산대학교 여섯 점 뒤져 있습니다. 천일화가 석점을 쏩니다.
들어가나요? 어,
깨끗해요. Clean shot 천일화. 득점을 해내려고 했습니다만 림이 외면했습니다. 석점 쐈는데요.
어, 깨끗해, 깨끗하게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백수정, 일 학년 백수정의 쓰리 포인트.
뛰어야 돼요, 나머지 선수들이.
자, 이나라 선수 젖혀내고 밀어넣고 올라갑니다. 두 점 이나라.
아우, 잘했어요.
슬로건 아래서 우리 운동부 선수들이 또 땀을 흘리고 있는데요. 오늘 삼 쿼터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자유투 하나만 이동하면서 석점 꽂아넣습니다.
들어갔네요.
드디어 들어가는 김연아. 자, 수원대학교는 이 점을 체크해야 됩니다. 이나라 바스켓 카운트 and one.
아우, 어, 팔짝 뛰었어요. 본인도 넣고 신이 났어요, 지금.
<laughs> 예. 왼쪽 이예림 다시 한번 코너에서 깨끗한 두 점.
어우, 방금 못 들어간 슛.
네, 저런 리바운드를 보여줄 줄이야.
그러게요.
그리고 잘 잘라 들어왔어요.
들어가나요? 아, 잘했어요. 패스 좋았어요.
백수정 두 점. 그리고 류자언 선수 안 들어갑니다. 류자언 길게 강민지 쪽, 강민지 레이업 두 점.
아우, 좋았어요.
혼전 속에서 수원대학교가 열한 점 차를 만드는 또 한 번 수비 성공.
이런 것들이죠. 지금도 삼 대 이가 됐어요.
앞으로 연결 백수정 올립니다. 두 점 추가.
자, 이러면 이제 울산대가 힘들어지죠.
류자언은 또 한 번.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수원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패스 좋았어요.
자, 그리고 권나영 두 점.
아우,
다시 울산대학교 공격 리바운드를 잡았고 천일화 쏩니다.
들어가나요? 어!
꽂아 넣었습니다.
천일아.
쓰리 포인트. 자, drive-in 백수정 들어갑니다.
어, 백수정 선수가, 백수정 선수가 일 학년 같지가 않네요.
예. top에서 오른쪽으로 연결해줬습니다. 강민지가 쏩니다.
아, 분위기 탔어요.
석점!
네.
강민지의 석점이 드디어 터졌습니다. 예, 기회가 왔어요.
그러네요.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예. 자, 좋습니다.
네.
아름답게 올려놨던 김나림 정말 좋습니다. 류자언 오른쪽 연결, 이나라가 석점까지 쏴봅니다.
어, 와!
꽂아넣습니다. 쓰리 포인트.
이나라 선수도 삼 점을
들을 사 쿼터에 만회를 해야 되겠습니다. 사 쿼터 시작이 됐습니다. 연락점차에서 빙글 돌면서 올립니다만 들어가지 않아요.
어우.
리바운드 이나라 putback 두 점.
어우, 좋아요.
뜨거웠던 울산대학교 지난해 얘기입니다만 그 선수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아, 들어가네요.
어우, 또 이게 또 들어가네요.
이예림 필요할 때 두 점. 강민지 이나라, 이나라 밀어넣고 올라갑니다. 두 점.
아우.
본인들 이용해서 찬스를 어, 연결해주는 게 좋죠.
그렇죠. 우리 팀 선수에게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죠.
야, 이번엔 패스 좋았네요.
네네.
김예나와 어, 안 들어갑니다.
어우, 이나라 선수 리바운드 좋아요.
야, 이나라의 리바운드.
이런 슛이 들어간다고요.
류자원 딥 쓰리 석점 꽂아넣습니다.
아우.
하고 말았고요.
이 경기가 안 되면 박스아웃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아,
리바운드 인사이드에서 위력적인 수원대학교입니다. 자, 그리고 실책
아, 계속 턴오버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속공입니다.
류자연 카운트 one shot입니다.
류자원 바스켓 카운트.
분위기 탔어요.
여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이게 이,
수원대입니다.
이나라, 어, 카운트예요.
이나라 바스켓 카운트. 다시 느끼지 않도록 또 다음 경기 또 준비를 해야 될 텐데요.
아, 또 턴오버가 나왔어요.
네, 백수정 가로채기 이후에 레이업 두 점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백수정 또, 아, 백수정 선수가,
아, 끊어냈어요.
아,
류자원 눈치 백단.
여유 있어요, 아주.
<laughs> 본인 쏘지 않고 연결 강민지.
<laughs>
강민지도 깜짝 놀라서 받았어요.
네. <laughs> 그래도 깔끔하게 마무리 해줬네요.
네, 백수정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두 점. 이나라 위력적입니다. 수 있도록 준비를 또 많이 해야 됩니다.
네.
신혜주 스핀 무브 그리고 and one.
어우, 멋있었어요.
네, 아, 스핀 무브를 보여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송하연 선수의 센스 있는 모습. 그리고 석점 유예진 일 학년 선수의 쓰리 포인트.
들어가나요? 오! 데뷔.
들어주는 수원대학교입니다. 던져야죠. 못 봤어요. 이대로 경기 종료 부저가 울렸습니다. 칠십오 대 사십이, 서른석 점 차로 수원대학교가 완벽한 승리를 울산대를 상대로 거뒀고 홈에서 첫 승, 시즌 첫 승을 달성하는 수원대학교입니다.